와, 띠로리. 이게 뭔 일이야. 와, 방금 숙소 나오기 전까지 날씨 엄청 좋았는데 갑자기 또 비가 와. 와, 오늘 섬에서 자야 되는데 이렇게 날씨가 안 좋아서 일단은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지금 너무 갑작스럽긴 한데 여기서 점심을 좀 먹고 나가서 일정을 또 짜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마린팩이라고 해서 이제 sea walking이랑 parasailing이랑 좀 못한 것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추가해서 갔다 올지. 근데 또 날씨가 안 좋으면 또 그것도 못한단 말이지. 걱정이야. 와. 하나? 오늘은 저번에 마린팩 왔을 때보다 조금 늦게 왔거든요. 지금 한 여덟 시 이삼십 분? 원래는 좀 더 일찍 왔었는데 오늘 기상 상황을 보니까 지금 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와, 나오니까 더 맑은데? 아, 해가 뜨려나? 날씨가 너무 좋아.
Island, Manukan Island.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에요.
여기다 hello, hello.
사랑해요. Have a good trip.
아, <laughs> 대박이다. 아니, 다름 아니라 저번에 포구 왔을 때 제가 영상에 담지 않았지만 이렇게 마사지를 받으러 갔었거든요. 이제 그때 저희 마사지 해주셨던 분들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요. 원래 항상 많았는데 오늘은 좀 조용하게 이렇게 갈 수 있어서 좋고요. 일단 지금 바람을 보니까 패러세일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대박. 이 섬에 다시 왔네.
Snorkeling, kayak, uh, okay, no problem.
아, 오케이.
What water sport have to wait for what?
알 수 없다.
<laughs>
아, 저기다, 저기. 여기랑 여기랑 지금. 얘들아, 일로 와. 어, 여기다. 원숭이. 가까이는 못 가겠어. 뭔가 무서워. 뭔가 무서워. 이렇게 찍어야겠다. 이제 섬에서 나오자마자 이제 저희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오늘의 점심은 여기 바쿠테라는 식당이래요. 와, 진짜 현지 식당인데 여기? 여기 바쿠테라는 가게가 또 여러 군데가 있나 봐요. 일단 평점이 제일 좋은 데로 들어왔어요, 구글맵에서. 여러분, 일단 식당에 지금 들어왔고요. 여기서 이제 주문한 게 이게 바쿠테, 이게 메인 요리래요. 이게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S 사이즈 이게 십사 링깃이고 이거는 약간 건식? 건식인데 이것도 작은 걸로 시켰고요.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이름.
Okay, okay. Yeah, you got. Okay, okay, this one dry.
Which one? Which one? This one. 아, 반꽃 and the, this one what?
Yeah,
What juice name?
yeah. You have a coconut?
Coconut. Fresh coconut?
Yeah, fresh coconut. Yes. This one. This one. Okay, let me see. Let me see.
아, 어, 여기 만드시는 거구나.
Let me see.
족발인가? 족발 같은데? 맛있어요?
어, 이거 너무 장난감 같아.
아, 장난감 넣어놓은 것처럼.
새우였던 거 아닌가?
새우 시켰어요?
그림의 새우였어.
네. 오뎅 맛이다. 강력 추천하신 거.
음, 맛있어요.
족발 같은데?
에이.
돼지고기 장조림이다.
아, 이게 one noodle.
Excuse me.
One noodle 머식이고 편육, 아, 아까 저 뒤에 자르던 거, 족발 같은 거. 밥 추가했습니다. 아직까지 수영복을 못 갈아입고 이렇게 밥 먹고 이제 카페 하나 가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몰라, 요즘 핫한 게 있는데 우리 시대 때 커피숍이 여기, 어, 일부러 찾아갔던 거야.
이제 걸어서 이 분 거리에 진짜 유명한 카페가 있대요. 올드타운 커피인가? 올드타운 커피인가요?
올드타운 화이트 커피.
올, 올드타운 화이트 커피. 어, 저 먹어본 것 같은데 거기? 이야.
어, 여기가 저기잖아.
가야스트릿.
여기가 Sunday market에 참 열리는 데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아이스 먹기 하자.
아, <laughs> 아이스
아이스 커피 마시기 하자.
왜 그래야 돼?
먹고 배탈 나기.
아, 여기 맞아. 이 동네 바쿠테 많아.
와, 이거 봐. 어? 오리다, 오리. 여기 이제 올드타운 커피입니다, 여러분. 어, 여전히 넓고 쾌적하네. 여전히 넓고 쾌적해. Hello. 궁금했어. 카야 토스트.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응.
저 가깝죠.
응. 버터맛 엄청 강하다. 양을 또 엄청 많이 줘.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
써야 할 수 있대요.
아, 알겠습니다.
마스크 써야 된다고?
내, 내려서 바로 써야겠다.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서.
아, 그래서 완전 푹 잤어. 여러분, 오늘 오후에는 제가 미리 한국에서 이제 코타키나발루 시내 투어를 예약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오후에도 날씨가 다행히 좋아서 이렇게 시내 투어를 하면서 시간을 보낼 생각입니다. 일단 이렇게, 이렇게 입고 들어가면 안 돼서 옷을 갈아입고 들어갈 거예요. 복장이 정해진 게 있대요. 이런 옷을 입어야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괜찮은 옷 있어요?
어, 없어요. 없, 어, 어떻게 하겠어.
띠로리.
그냥 입어야지.
오링깃이에요?
오 링깃이나 십 링깃.
십 링깃?
이게, 이게 남자고 이게 여자 아니에요?
뭐 그런 것 같아요.
여자가 둘 중에 하나래요. 이게
아, 네.
아, 아.
오링기 십링기시.
이런 느낌?
아,
Uh, Malay Malaysian clothes.
Bling bling.
이거 어때요? 이거. 이거 어때요?
내가 소화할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어때?
어, 이런 것도 있어. 검은 거. 이거 뭐야?
이거 for kids, for kids.
This one have, but not so much bling.
어, 예쁘다.
이거 할까요? 이거?
이거 예쁜 것 같아.
어울릴까?
Bling bling.
Bling bling?
여러분, 제가 지금 처음 도착한 곳이 여기가 바로 블루 모스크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한 삼 년 전에도 왔었는데 여기가 또 사진 찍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약간 신전처럼 해서 뭐 기도 드리는 곳도 있었는데 저번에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오늘은 또 볼 수 있을지 없을지가 좀 기대되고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도 처음 들어와 보네. 지금 기도 드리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제가 들어온 곳 여기 경계로 넘어가면 이제 무슬림이 되는 거래요. 무슬림이 아니고 저는 천주교이기 때문에 저희 가이드님이 또 무슬림교래요. 그래서 이 카메라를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핑크모스크 얼마만이냐. 이제 이슬람 사원 블루모스크에 의해서 핑크모스크. 핑크모스크 시티투어 최고! <laughs> 이제 여기는 이제 사바주청사라는 곳이래요. 저는 이게 사진 찍으러 왔던 건 줄 알았는데 이게 그 이제 사바주의 그 심볼이라고 해요. 이렇게 원숭이 이렇게. 아, 이제 여기 둘러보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할 생각이고요. 다행히 날씨가 많이 도와주네. 비도 안 오고. 이제 가이드님 따라서 마지막 장소. <laughs> Sunset? 탄중아루비치?
Huh? Tanjung Aru Beach.
탄중아루비치?
Yeah.
Is a very famous in Kota Kinabalu.
It's a very famous in Kota. One place.
One bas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all, all here?
Yeah. Mostly we.
아. 와, 대박이다. 야시장. 아, 규모가 막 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것저것 다 있는 것 같아. 여긴 또 주스를 이렇게 파네. 대박이다. 여기 너무 재밌다. 중간에 로봇도 있어. 오케이. 와우, delicious. 맛있어요? 와우. <laughs> 와, 뭐 만드는 거야? 어, 맛있는 냄새. 대박이다. 와, 대박, 대박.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약간 팬케이크?
팬케이크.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눈이 자꾸 돌아가. 다 먹고 싶다. 근데 꼬지가 이거 위에 건 특이하다? 해산물인가? 사테.
Yeah. Beef and chicken.
아, 노란 거? <laughs> 노란 거 먹어봐야겠다, 노란 거.
달달한데? 대박. 사람들 벌써부터 sunset 보러 자리 잡았다. 여기 이제 제일 유명한 세계 삼 대 sunset이 있는 탄중아루비치. 뱅뱅! 뱅뱅뱅뱅뱅
어, 나 근데 술 깨고 뱅뱅이 되니까 낯간지러워.
뱅뱅뱅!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와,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솜사탕집 탄중아루 있어요.
많이 오세요.
네. <laughs>